어두운 가운데 빛을 향해서 나아가는
같이 어두운 가운데 같이 나아가는 그런 걸 담아봤는데, 그래서 분신술도 좀 쓰고 괜찮았나요? 비주얼? 아니 그리고 저희 의상 말고 좀 바뀐 거, 뭔가 바뀐 거 같지 않나요?
바로 아시네요. 바로 아시네요. 자리가 바뀌었다고.
아, 역시 역시 센스가.
아, 맞아요.
이것도 사실은 이제 여러 콘서트를 많이 공연을 관람하는 걸 너무너무 사랑하는 우리 현우가 또 이제 콘서트 하면은 한 번쯤 이렇게 대형을 바꿔줘야 된다.
어, 아니 이렇게 되면 제가 의견을 너무 많이 내는 것 같은데 그냥 여러분들을 맨날
네. 그러니까 네, 저희가 생각지 못하는 그 저희의 짧은 생각들을 정말 너무 깊게 채워줘요.
아 진짜 아닙니다. 너무 감사해요. 아 저는 그냥 한 가지였습니다. 항상 같은 자리에서 지훈이 형은 여기서 팬분들을 볼 수 있고 승원이 형 여기서 볼 수 있고 이런데 저는 항상 갈증이 있었던 게 여기 계신 팬분들 너무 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승원이 형도 여기 계신 분들 너무 보고 싶대요. I miss you. 그래서 보고 싶었어요. 원희 형도 여기 있고 원래 두 분은 중간에 있으니까 잘 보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한번 우리 팬분들 우리 형들 잘생긴 얼굴 골고루 보라고 한번 바꿔보자 이렇게 한 겁니다. 좋으시죠? 아 감사합니다.
아, 정말 승원 씨는 어때요?
네.
이 자리에 와 보니까.
어, 어때요? 가까이서 이렇게 보니까
아니,
진짜 요즘 아주
진짜 멋있다.
아, 정말 승원이
왜요?
멋있다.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어떻게 보면 저희의 원래 자리가 있잖아요.
고마워요. 네.
그거에 따라서 예매하신 분들이 분명히 계실 테거든요.
그렇죠.
저희가 일단은 한 세 곡 정도만 이렇게 하고 다시 원래 대학으로 갈게요.
네. 네. 네.
걱정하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기, 기다리세요.
네.
현우 좀 기다려.
<laughs> 여기구나, 현우죠.
현우존. 오.
오케이.
네. 여러분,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새로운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드리고 싶은 저희의 마음이니까 그냥 예쁘게 봐주시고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다음에 들려드릴 곡도 새로운 곡입니다.
아주 지훈이 형의 강력한 선곡 센스를 이 무대에서 발현될 수 있을 겁니다.
네. 네. 네.
소개해 주시죠.
이번에는 네, 아까 이제 꼬우레라는 곡은 어, 우리 원희가 이렇게 어, 추천을 했는데 이번 어, Never Break라는 어, 존 레전드의 곡입니다. 어, 사실 노래도 노래지만 메시지가 참 좋아요. 어떤 일이 있어도 우리는 어, Never Break, 절대 무너지지 않을 거야. 어, 마치 여러분과 우리 리베란테의 마음이 아닌가.
절대.
어, 그래서 노래 담아봤습니다. 어, 특별히 자막이 나올 건데요. 어, 자막을 유심히 보시면서 어, 들으시면 더, 어, 더 깊게, 더 풍성하게 어, 즐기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겠습니다. 어, Never Break 바로 들려드리겠습니다.